날수의 무서운 라디오. 이백삼 호 여자. 내가 자취하는 빌라는 이 층이야. 건물 출입이 건물 현관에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던가 방문객이면 호수 입력 후 호출을 해야 출입이 가능해. 우리 층엔 네 가구가 살고 있었어. 나, 신혼부부, 남정네 둘, 그리고 여성 혼자. 삼 일 전 오후 열한 시쯤 맥주 사러 나갔다가 이백일 호로 들어가는 여성분을 마주쳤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그 여성분이 아닌 것 같은 분위기인 거야. 뭔가 찝찝한 기분. 무튼 인사하고 나갔지. 그 다음날 출근하려고 나오다가 이백일 호 여성분이랑 마주쳤어. 그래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지. 근데 어제랑은 완전 다른 사람처럼 평소와 똑같이 안녕하세요 하고 맞인사를 해주더라고.
어제는 뭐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 봐요?
네? 그게 무슨...
어제 제가 밤에 나오는데 막 들어가시길래 인사드렸더니 그냥 쓱 들어가시길래요. 하하.
네? 저 어제 그쪽을 마주친 적이 없는데요?
아, 그래요? 어제 열한 시쯤인가 들어오시지 않았어요?
아니요. 저는 어제 아홉 시쯤 들어와서 나온 적이 없어요.
아, 그럼 다른 분이 오셨나 봐요.
네? 아닌데요. 어제 저희 집에 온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러길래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나 했지. 그래서 그냥 아, 네 하고 출근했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어. 계단을 올라오는데 웬 붉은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이백삼 호 앞에 서 있는 거야. 그래서 뭐지 이 사람? 하고 계단을 오르려다 순간 섬찟한 기운이 들었어. 어제의 그 찝찝한 기운이 들더라. 그래서 나도 모르게 침을 꿀꺽 삼키고는 계단을 조용히 오른 다음 우리 집 앞으로 갔어. 우리 집이 이백이 호거든. 바로 옆이지. 그래서 집 비밀번호를 누르며 슬쩍 여자 쪽을 보고 난 기겁하며 허겁지겁 들어왔어. 불교 신자인 나는 들어오자마자 염주를 찾아 손에 꼭 쥐고 염불을 달달 외웠어.
내가 그렇게 기겁한 이유는 그 여자 손이 없었어. 그래서 손목이 없어서 팔로만 이백삼 호 문고리를 계속 돌리려 하고 있었던 거야. 그렇게 밤사이 한숨도 못 잔 나는 아침이 되어서야 겨우 잠들었어. 자고 일어나서 건물주분께 바로 연락을 해서 할 얘기가 있다고 만나자고 했어. 건물주랑 만나서 어제 내가 본 걸 그대로 얘기했어. 근데 이 자식 이미 알고 있다는 표정인 거야. 건물주 말로는 이천십 년도쯤에 이백일 호에 남자 하나가 살았고 이백삼 호에는 여자 하나가 살았는데 이 남자랑 이 여자가 사이가 좋아졌는지 여자가 남자 집으로 자주 놀러가곤 했대. 그런데 이 여자가 어느 날부터 월세가 밀리기 시작했대. 그래서 연락을 했는데도 도통 연락이 안 돼서 집을 몇 번이고 찾아갔는데 집에 항상 없고 연락도 안 되고 도통 보이질 않았대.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한 집주인이 방 안에 들어가 보니 아니나 다를까 이 여자가 죽어 있었다는 거야. 이백삼 호 자기 집에서. 범인은 그 남자였고. 그래서 건물을 팔아버리려다 팔긴 아까워서 리모델링을 세 번이나 해서 지금 이 모습인데 이 층에 들어오는 세입자마다 나와 같은 말을 하곤 다들 나갔다고 하더라. 그 여자는 죽어서도 그 남자 집으로 가려고 했던 걸까?